이번에는 삼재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 삼재 설명에 앞서서 삼재 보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재는 삼 년마다 돌아오게 되는데요. 제가 우선 글씨를 미리 써놨어요. 우선 시간 단축상 글씨를 미리 써놨는데 악필이어도, <laughs> 악필이어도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글씨를 잘 못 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삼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을 드리면, 신자진, 띠, 원숭이, 쥐띠, 용띠이신 분들은 인묘진, 해인, 호랑이, 토끼, 용띠 해에 삼재가 시작이 되세요. 이건 이제 당장 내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렇게 삼재가 이루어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년부터 시작되시는 띠이신 분들은 여기에 해당이 되겠고요. 그리고 해묘미 띠를 가지신 분들은 사, 오, 미 해가 될 때마다 삼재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여기 사자, 사자, 뱀 사자 이 해년도마다 삼재가 시작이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인오술, 호랑이 말 개띠이신 분들은 신유술, 원숭이 해인 신연도부터 이제 삼재가 시작이 되시는 거고요. 사유축, 뱀, 닭, 소 띠이신 분들은 해자축, 해인 시작이 이제 해부터가 시작이니까 돼지, 돼지띠가 되는 해에부터 이제 삼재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재는 세 가지 재앙이 삼 년 동안 있다고 해서 처음에 들어오는 삼재는 삼재가 들어왔다. 그래서 들삼재라 하고요. 그 다음 이 년째에는 삼재가 눌러 앉았다 라고 해서 눌삼재 또는 묵삼재라고 합니다. 삼 년째에는 삼재가 이제 떠난다, 나간다라고 해서 날삼재라고 합니다. 예전부터 삼재에 해당되는 띠한테는 세 가지 재앙과 여덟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절이나 철학관, 점집 등에서 삼재풀이 부적이나 또는 인등 또는 초 이런 거를 켜야 한다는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도대체 그 삼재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는지 보자면, 삼재는 원래 과거 농경사회에서 지배층이 사회적 안정을 위해, 즉 사람들의 이사를 하거나 이동이 잦아지면 다른 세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 사람들의 이동을 통제하고 또 제한하기 위해 만들어낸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과거 시절을 보면 한 가족이 지붕 아래 대가족이 살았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또 삼촌, 고모, 조카 이렇게 대가족이 사는 집들이 아주 보편적이었고 가족들만 해도 최소 여덟 명, 뭐 적어야 네 명 아니면 다섯 명이 그 시절에는 제일 적은 가족이었겠죠? 이렇게 한 지붕 아래 살았다고 해봅시다. 그렇게 따지다 보면 한 명의 삼재가 삼 년 동안 들어있다. 그러면은 그게 한 명당 삼 년씩 여덟 명이면 이십사 년 동안 그 집안은 삼재에 묶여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 됩니다. 그러면 이 집은 삼재에 있는 사람이 있어서 이사도 가면 안 되고 결혼도 하면 안 되고 애도 낳으면 안 되고 집수리도 하면 안 되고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하면은 안 될 큰일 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전 국민 중에 삼재에 든 사람들은 다 재수가 없냐, 다 다치고 다 결혼하면 안 되고 이사도 가면 안 되고 그렇게 삼재를 따지다 보면 이 나라가 마비에 걸립니다. 삼재라는 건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삼재라고 조심해라 하고 삼재니까 큰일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삼 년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가면 정말 그렇게 생각한 대로 일이 일어날 수 있으세요. 삼재라고 해서 별 다른 것은 없습니다. 다만 내가 전보다 더 몸조심하고 또 전보다 더 생각을 깊게 하고 행동하고 전보다 더 좋은 마음을 갖고 이렇게 마음을 편하게 갖고 살아가면 되는 것이지 삼재라고 해서 큰일 난 것처럼 행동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다만 삼재를 놓고 보면 사고가 생길 수도 있고 몸이 아플 수도 있고 힘이 들고 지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건 꼭 삼재라고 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사주의 흐름대로 흘러갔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꼭 삼재라고 해서 일어날 일들이 일어난 게 아니라 내 사주에 따라 그런 상황에 놓인 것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우연치 않게 삼재 들었을 때 그런 일들이 생겨서 아, 이게 진짜 삼재 때문에 이렇게 된 거구나. 그런 하는, 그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내년부터 삼재에 해당되는 이 전국의 원숭이띠, 용띠, 쥐띠 분들은 내년부터 앞으로 삼 년 동안 삼재에 들었으니 다 재수가 없고 나쁜 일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보면 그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삼 년 동안 좋은 일은 없고 재앙이 따르고 다 힘들어야 되는데 다 힘들지가 않고 더 잘 되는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삼재가 과연 정말 있는 것인가 하고 따지고 보면 삼재는 누군가 만들어낸 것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이번에 삼재에 들었다고 해서 벌써부터 걱정하시거나 겁먹은 분들이 계시다면 삼재에 대한 생각은 저 멀리 넣어두시길 바랄게요. 그래도 내가 너무 불안하다, 삼재라는데 너무 걱정이 된다, 못 살겠다 하시면 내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부적 한 장이라도 사서 가지고 다니는 게 내 정신건강과 심신에 더 좋다, 난 그렇게 할 거다 하시면 제일 싼 부적 한 장이라도 사서 지갑이나 자동차에 넣고 다니시는 게 마음 위안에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재라서 삼재 들었다, 삼재풀이를 해야 한다, 액땜해야 된다, 뭘 해야 한다라는 데 가서 괜한 돈 쓰지 마시고 차라리 나보다 더 힘들거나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그 도와준 보답으로 복과 덕을 받는 게 오히려 삼재를 잘 넘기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년부터 새로 삼재가 드신다는 분들, 그리고 올해 삼재가 끝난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삼재라고 해서 그런 일들이 생긴 것이 아니라 그런 일들이 생길 때가 돼서 생긴 것뿐입니다. 그러니 다들 맘 편히 가지고 삼재라는 단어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다 본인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삼재에는 나쁜 일이 아닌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는 마음이나 삼재에 더 잘 되는 사람도 많다더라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삼재에 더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여러분께 가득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모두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행복하고 부자 되시고 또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